제가 운동은 좀 하려고 했는데 여기저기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무슨 커피 마시고 있는 선생님이 운동을 도와준다.
<laughs> 엄마가 선생님.
운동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할 수 있어요?
잘할 수 있어요.
자, 머리 위로 올려서 옆으로 쭉쭉쭉쭉 옆으로 하나, 둘, 셋. 신어요. 높은 구두를 신어요. 자, 손바닥 머리 위로 쭉 떠올려. 바닥 아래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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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무릎 펴고 셋. 자, 왼쪽 하나, 둘, 다섯, 일곱, 여덟. 자, 하나, 둘, 조금 더 빨리 가. 셋, 넷.
근데요?
재밌어요? 자, 준비 시작.
근데 얘도 운동선수 같지 않아요?
일곱, <laughs> 맞아요. 여덟, 하나,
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. 물 마시고 올게요.
둘, 네, 알겠어요. 셋. 짚어주세요. 자, 손으로 걸어가요.
또 똑같.
하나, 둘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. 다섯 번 할 거예요.
네.
갔다가 오는 거예요. 준비 시작. 아니 어디 가요? <laughs> 손으로 가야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돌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둘, 셋, 넷, 다섯. 그렇지.
으
다시 둘, 일곱, 여덟. 아이고 잘한다. 아홉, 열, 열하나. 아이고 잘한다. 열둘, 열셋, 열넷, 넷, 열둘.
엄마. 재밌어.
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벌써 스트레칭 아니. 어. 일어나.
싫어.
너 엄마가 높이 뛸 거야. 더. 열 번 시작. 하나, 어, 개걸, 둘.
응.
앉아. 앉.
음, 어디야, 너도 해.
뽀뽀. 엄마랑 발바닥 뽀뽀 뽀뽀. 그렇지.
잠깐만.
밭지 공지 밭지.
아휴.
우와, 잘하네. 한 이번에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. 옆으로. 우와, 엄청 잘 된다. 우와, 우와. 아니 진짜 잘하는데.
너, 하은이 엄마, 엄마 반에서 몸으로 더러운 냄새가 나요.
응. <laughs> 내 발 끝에서 잡고. 자, 이제 우리 날아갈 거예요. 준비. 몇 번 날아갈까?
백 번.
백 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나는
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근데 엄마 날개가 너무 느려요. 팔랑팔랑팔랑 더 세게. 팔랑팔랑팔랑팔랑.
아, 그냥 내가 아기나비야.
<laughs> 알았어.
아, 근데 나 근데 꿀 먹고 싶어요.
뭘 자꾸 먹고 싶니? 운동하는데 물 먹으려.
에? 하나,
아, 엄마 그래 올라보고.
왜? 어. 어이구 잘해. 왜 이렇게 잘해 하니?
나 빨리 해야지.
오, 진짜 빨리 해. 우와, 일곱, 여덟, 열다섯,
나 엄마보다 나는 더 날씬해질 거야.
열여. 지금 열심히 할 수 있어?
응.
오케이. 어우, 우와.
마지막! 아, 내 배 어떤지 한번 보여줄게.
<laughs> 배 쏙 들어갔어, 하나. 배가 쏙 들어갔어.
내 과자, 근데 쿠키 하나 한번 먹어봅시다.
<laughs> 아직 운동도 안 끝났어. 네.
아이고, 뭐 무서운데.
왜 무서워요? <laughs> 자, 네, 천정보람이야.
성장보람이요? 아, 그래서 진짜 맛있는 거랑 장난감이랑 내려왔으면 좋겠다.
<laughs> 뭐라고요? 하늘에서 맛있는 게 내려왔으면 좋겠다고?
음.
어우, 진짜 이, 이, 이. 했는지
어, 지금 많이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 다행입니다.